안녕하세요. 개발자 소신비형입니다. 오늘은 수원박물관에서 열리고 있는 특별기획전 민족대표 김세환을 통해 본 수원의 교육과 사회운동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김세환 선생은 수원 출신의 독립운동가이자 교육자, 그리고 사회운동가였습니다. 그는 삼일운동 당시 민족대표 사십팔 인 가운데 한 사람으로 참여했고 충청도와 경기도 지역의 만슨동을 확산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발자취는 단순한 독립운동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교육 현장에서 그는 수원상업 강습소 교사로 또 삼일여학교 학감으로 활동하며 많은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학교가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때는 지역 주민들과 힘을 모아 학교를 지켜냈고 학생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수원천에 삼일교를 세우는 데도 앞장섰습니다. 그에게 교육은 단순한 지식, 지식 전달이 아니라 민족을 지키는 근본이자 희망이었던 것이죠. 또한 사회운동가로서의 삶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는 신간회 수원지회 회장을 맡아 사회적 연대를 이끌었고 수원체육회를 조직하여 지역의 체육문화 발전에도 힘썼습니다. 더 나아가 민립대학 설립운동에도 참여하며 민족교육의 토대를 넓히려 노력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크게 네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 삼일운동과 김세환의 활동을 다룬 민족대표 김세환. 둘째, 그의 교육자적 면모를 조명하는 교육자 김세환. 셋째, 지역사회와 함께했던 사회운동가 김세환. 그리고 마지막 넷째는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는 다시 만난 민족대표 김세환입니다. 특히 이번 전시에서는 김세환 선생과 관련된 유물 약 오십여 점, 점과 함께 에이아이로 복원된 삼십여 점의 디지털 콘텐츠가 전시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김세환 선생이 오늘날의 학생들과 함께 찍은 듯한 기념사진 형식의 콘텐츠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마치 과거와 현재가 함께 대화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 부분이 인상적입니다. 이 전시를 통해 우리는 교육이 독립운동의 중요한 토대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지역 주민과 함께 연대하며 사회를 바꾸고자 했던 그의 발자취는 오늘날 우리가 공동체를 어떻게 지켜나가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광복 팔십 주년, 그리고 김세환 선생 서거 팔십 주기를 맞아 열린 이번 전시는 수원의 역사와 교육, 그리고 사회운동의 의미를 되새겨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비가 내리네, 조용히 내리네. 내 마음속에 그리움이 차오르네. 도시의 소음은 사라지고 오직 빗소리만이 내 귀에 들려오네. 비 오는 날의 노래 조용히 부르네. 세상을 씻어내고 내 마음을 어루만지네. 빗속을 걸으며 차가움을 느끼네. 오직 너와 나만 이 세상에 남았네. 우산아래 작은 세계 우리의 웃음으로 가득 차네. 물보라를 받으며 침묵에 춤을 추네. 간이 오는 날에 너네 침묵이 부르는 그 소금야 그 소송하면 그 소금야 음. 비 오는 날에 내 노래 조용히 부르네. 세상을 씻어내고 내 마음을 어루만지네. 빗속을 걸으며 차가움을 느끼네. 오직 너와 나.